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미국 언론 해외 정복 한류가 탈-K 시작이란 제목의 중국 포털 시나닷컴에 올라온 블룸버그 번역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APEC 한중회담 영향인지 중국 매체에서 미국 블룸버그에 올라온 한류 기사를 번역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번역 기사는 한류를 중국과 비교하는 부분을 삭제하고 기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 기사 내용은 한류가 진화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그 비교 대상에 K-POP 데몬헌터스와 너자투를 비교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도 블룸버그 기사는 한류에서 K가 삭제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중국은 자신들에게 불리한 기사 중 일부를 삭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한령 이후로 중국 매체에서는 한류의 성공을 다룬 해외 기사를 애써 외면하고 있었지만 뭔가 중국 매체에서도 변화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류의 성장을 미국 언론이 분석하고 그것을 중국 언론이 받아쓰는 것은 몹시 드문 일입니다. 일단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0월 27일 블룸버그 기사 원제 K-팝의 K는 삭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K-POP 데몬헌터스를 반복해서 보려고 자녀에게 끌려가는 부모라면 누구나 한류가 세계를 정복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K-팝은 10년 후 2천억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성장할 여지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되면 뿌리를 버리는 것에 대한 우려를 떨쳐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힙합과 마찬가지로 이 장르가 핵심에 충실하면서도 비슷하게 포괄적인 궤적을 갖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달 초 발표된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CJ ENM의 공동제작 파트너십은 한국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대한 강력한 국제적 수요를 보여주는 가장 최근의 사례일 뿐입니다. 2016년 전 세계적으로 스트리밍을 시작한 NETFLIX에 따르면 가입자의 80% 이상이 K 컨텐츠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이는 작년에 미화 310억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음악, 뷰티, 음식, 패션을 포함한 더 큰 문화 수출 현상의 일부입니다. 비교를 위해 이는 해외에 판매되는 모든 한국 자동차 가치의 절반 정도입니다.
한류를 오랫동안 관찰해온 저는 일본과 대만으로의 수출이 제한되어 거의 전적으로 현지 소비를 위해 제작되었던 1990년대에서 한류가 진화하는 것을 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의 가수 비하 TV 시리즈 대장금이 아시아 전역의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2010년대의 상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영화와 TV 프로그램은 종종 해외에서 더 화려하고 더 비싼 제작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우주여행 로맨스 별에서 온 그대와 군사드라마 태양의 후예는 이 시대의 대히트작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너무나 인기가 많아서 팬들이 과도하게 탐닉한 후 건강 문제를 겪는다는 보고가 정기적으로 있었습니다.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는 이 시대에 데뷔했고 기생충은 오스카상 최우수 영화상을 수상했습니다. 2010년 초부터 우리는 K콘텐츠가 한국을 넘어 만들어진다는 생각이 확고히 서 있습니다. 서울에 본사를 둔 아티스트 겸 레이블 서비스 에이전시인 DFSB 컬렉티브의 사장인 버니조에 따르면 2010년 초부터 우리는 한류가 한국을 넘어 만들어진다는 생각이 확고히 서 있었습니다. K콘텐츠는 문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 그것을 만드는 손은 한국인이거나 대한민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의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업계 최초 수상자이자 태국의 요정으로 불리는 블랙핑크의 리사가 가장 유명한 예입니다. 태국에서 태어난 그녀는 2011년 10대 때 한국의 4대 기획사 중 하나인 YG 엔터테인먼트에 스카우트되어 서울로 이주했습니다. 밴드 동료 제니는 서울에서 태어나 뉴질랜드에서 살았습니다. 로제는 뉴질랜드에서 태어나 호주에서 자랐습니다. 지수만이 평생 한국에서 살았습니다. 인구 감소로 인해 한국 내 성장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K컬처 산업은 해외로 선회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중국 엔터들이 하고 있는 것처럼 14억 인구만을 놓고 싸우는 대신 한국의 5천만 팬층을 넘어 외부의 80억 명의 잠재적 팬층을 바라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음악 소비 측면에서 K-팝은 이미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청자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국내보다 한국 이외의 지역에서 훨씬 더 많은 팬이 있습니다. 차트 metric에 따르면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의 팔로워 기준으로 가장 많은 팬그룹은 인도네시아였으며 미국과 필리핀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국은 태국과 브라질을 제치고 4위에 그쳤습니다. 수십 년 동안 미국, 영국, 스웨덴 등 세 나라만이 지속적으로 수입보다 더 많은 음악을 수출했습니다. 한국은 네 번째로 떠올랐다고 피벗 이코노믹스는 밝혔습니다. 유튜브에선 한국 뮤지션이 음원을 발표할 때마다 평균 100명 중 17명만이 한국인이 시청했고 나머지 83명은 해외에서 시청됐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컨텐츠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블룸버그 뉴스가 노래 가사를 분석한 결과 처음으로 발매된 K-팝 싱글의 거의 절반이 영어 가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시장을 정복하기 위해 장르에서 K를 삭제해야 한다는 생각은 방탄소년단이 소속한 세계 4대 음반사인 하이브의 창립자 방시혁에 의해 거듭 대중화됐습니다. 이 컨셉은 많은 팬들을 화나게 했지만 그는 K-POP 사운드의 독특한 점을 지우거나 신인 K-POP 가수들의 경력을 시작하기 전에 오랜 기간 훈련을 받는 비즈니스 모델을 버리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르의 포용성을 인정하는 톤의 변화입니다. 하이브와 라이벌 음반사는 오랜 세월에 걸쳐 전형적인 한국 시스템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K-팝은 다른 나라를 식민지화하지 않습니다. 그 반대입니다. K-POP 데몬 헌터스를 처음 봤을 때 혼란스러웠습니다. 여기 서울을 배경으로 한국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주연을 맡은 영어로 전해지는 서구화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국의 한류는 틀에 가둬두지 않았습니다. 비교하자면 중국이 너자투를 중국의 틀에 가둬놓는 것처럼 하지 않았습니다. 글쎄요, K-POP 자체가 마찬가지로 한국의 영혼을 바탕으로 북미의 관점이 혼합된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리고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CJ ENM 계약에서 알 수 있듯이 미래의 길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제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많은 국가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특권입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이제 한류는 미국의 주류 문화처럼 K라는 수식어를 붙이지 않아도 현지화되어서 모두가 K 컨텐츠인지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진화하고 있다는 내용 같습니다. 위에서 이야기했지만 어떤 문화가 다른 국가에 스며들 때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스며드는 것입니다. 침공이 아닌 그들 스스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이 최고의 문화 전파입니다. 한류는 이제 그 자연스러운 스며듦을 시도하고 있나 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